안녕하세요. 요즘 맥북 또는 아이맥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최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채팅에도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제 주변에서도 맥북이나 아이맥을 사긴 했는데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파이널컷 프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파이널컷 프로를 포함한 영상 제작에 대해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주로 설명해 드리고자 하여 영상 제작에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이론부터 설명해 드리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네, 우선 영상이란 단순히 얘기해서 사진, 어, 영상에서는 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진을 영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바로 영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일 초 동안 몇 장의 사진을 보여주는지, 각각의 사진의 화질은 어떠한지에 따라서 이 영상이 고화질의 영상인지 저화질의 영상인지 결정하는 요소가 됩니다. 이때 사진의 크기는 일반적으로 풀 에이치디, 포케이 등 정해진 규격이 있는데 이를 해상도라고 이야기하고요. 일 초 동안 보여주는 사진, 즉 일 초 동안 보여주는 프레임의 수를 프레임 레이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내가 만든 영상을 원하는 쓰임새대로 맞춰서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파이널컷 프로를 설명해 드리기 전에 아직 파이널컷 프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남겨드리는 링크에서 무료 버전으로 구십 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니 무료 버전을 먼저 사용해 보시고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파이널컷 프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파이널컷 프로를 실행해 보시면 크게 네 개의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이 영역은 브라우저라는 영역으로 영상 제작에 필요한 각종 소스를 넣는 공간입니다. 영상이나 사진, 효과음, 배경음악 등을 이 공간에 가져와서 영상 제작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역은 타임라인이라는 영역으로 브라우저에 가져온 소스들을 배치하는 공간입니다. 영상이나 녹음 파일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하거나 재배치를 통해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공간이죠. 이 영역은 Inspector라는 영역으로 타임라인에 배치한 소스들의 설정값을 조절하는 공간입니다. 자막의 내용이나 크기, 색상부터 영상에 모자이크를 하거나 크기를 키우는 작업들까지 모든 설정값들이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영역은 프리뷰 영역으로 타임라인에 배치된 영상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영상을 최종적으로 출력하기 이전에 영상을 수시로 확인하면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Final Cut으로 영상 제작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추천드리는 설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Final Cut Pro의 Preferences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Preference로 들어오시면은 어, 상단에 다섯 개의 탭이 있게 되는데요. 다섯 개의 탭 중에서 Playback, 세 번째에 있는 playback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하게 되면은 어, 저는 지금 렌더링에 어, background render 라는 공간에 체크가 해제가 되어 있는데 아마 체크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공간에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요. 또 아래쪽에 보면은 playback에 어, Create Optimized라는 이런 설정값이 있죠. 이 설정값도 어, 동일하게 체크를 해제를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체크를 해제하는 행동은 어, 용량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여기 네 번째에 있는 Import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Import에서는 어, 설정할 내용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은 효율적인 용량 관리를 위해 원본 영상이 어디 있는지 위치 정보만을 기억해서 영상 편집을 하게 됩니다. 뭐 윈도우에서는 바로가기 폴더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위치값만 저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파이널컷 프로의 경우에는 원본 영상을 하나 더 복제해서 스스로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위쪽에 있는 Copy to Library Storage Location이 원본 영상을 복제해서 스스로가 가지고 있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해당 설정을 체크하게 되면은 용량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겠죠. 원본 영상이 뭐 두 개가 되게 되는 겁니다. 아래쪽에 지금 체크되어 있는 것처럼 Leave File in Place를 선택하게 되면은 어, 기존 영상 프로그램들, 기존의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처럼 이 위치 정보만을 기억해서 영상 편집을 하게 되는 거고요. 때문에 맥북의 용량 관리에서는 이점이 있지만 이 편집을 하다가 다른 장소로 넘어가거나 다른 피씨에서 영상 편집을 해야 될 경우 원본 영상을 항상 따로 가지고 다녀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편한 방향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지만 저는 우선 추천드리는 거는 Leave File in Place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설정이 완료되셨으면은 X 버튼을 눌러서 내용을 적용시켜 줄 수 있습니다. 파이널 컷 프로는 라이브러리, 이벤트, 프로젝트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해하시기 쉽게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가장 큰 개념인 라이브러리는 말 그대로 모든 걸 포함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좋아요. 영상 제작을 하면서 생기는 캐시 파일이나 보다 하위 개념인 이벤트들이 이 라이브러리 안에 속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콘을 보시면 이벤트는 별이 그려져 있는 상자 각각 하나씩 구성되어 있지만 라이브러리 아이콘을 보게 되면 이 이벤트들이 모여있는 모습을 하는 아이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벤트는 원본 영상을 복제하거나 원본 영상의 위치 정보를 저장하고 있고 보다 하위 개념인 프로젝트가 들어있게 됩니다. 프로젝트는 우리가 제작할 영상의 타임라인입니다. 사진을 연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영상이라고 한다고 이야기 드렸었는데 이 사진을 순서대로 나열하는 공간이 바로 프로젝트입니다. 파이널컷 프로를 처음 실행하게 되면 Untitled라는 라이브러리가 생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지 않는 라이브러리에 우클릭하여 Close Library를 선택하면 해당 라이브러리는 닫아지게 됩니다. 보이는 것처럼 라이브러리를 모두 닫게 되면 우리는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요. 새로운 라이브러리는 파일에 New, 라이브러리를 선택하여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고 해당 위치에 원하는 이름으로 라이브러리를 생성해 줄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생성하게 되면 바로 아래쪽에 Smart Collection이라는 폴더가 생기게 되고요. 자동적으로 해당 라이브러리를 생성한 날짜로 이벤트가 하나 생성되게 됩니다. 이벤트는 라이브러리 내부에 여러 개를 추가할 수도 있으니 이번에는 이벤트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를 추가하는 방법은 라이브러리 생성 방법과 동일하게 파일에서 New, 이벤트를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브라우저 좌측 공간에서 우클릭하여 New Event를 선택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벤트 안에는 우리가 편집할 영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영상을 가지고 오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게 되는데요. Import Media 버튼을 눌러서 영상을 가지고 올 수 있고, 또는 좌측 상단에 있는 동일하게 생긴 아이콘을 선택하여 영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Import Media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Media Import 창이 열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열린 창에서 내가 원하는 영상을 선택하여 Import Selected를 눌러 영상을 쉽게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해당 방법 외에도 파인더에서 원하는 영상을 선택하여 drag and drop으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편집할 영상들을 가지고 왔다면 이 영상들을 배치할 수 있는 프로젝트, 즉 타임라인을 생성해 주어야 되겠죠? 타임라인을 생성하는 방법은 이벤트나 라이브러리 생성 방법과 동일하게 파일, New, 프로젝트로 선택하셔도 되고요. 혹은 브라우저 좌측 공간에서 우클릭하여 New Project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무런 프로젝트가 없을 경우에는 타임라인 영역에 있는 New Project 아이콘을 선택하여 쉽게 프로젝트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생성할 때 최종 영상의 화질이나 성질을 선택할 수 있는데 유튜브 업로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생성할 때 가장 상단에는 해당 프로젝트의 이름을 작성해 줄 수 있고요. 하단에는 먼저 설명해 드렸었던 해상도와 frame rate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천팔십 피 에이치디를 설정하시면 되고요. 아래쪽의 숫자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frame rate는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에 Draw Frame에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은 크게 건드리실 것 없이 오케이 버튼으로 프로젝트를 생성하겠습니다. 파이널컷 프로를 처음 설치하면 보이는 것처럼 아이콘의 형식으로 정렬되어 있게 되는데요. 가지고 온 영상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이러한 보기 형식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아이콘 중 All Clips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여 해당 보기 형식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브라우저의 좌측 상단을 보게 되면 세 개의 아이콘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아이콘은 촬영하거나 다운로드 받은 영상 소스를 넣어두는 영역입니다. 우리가 영상 편집하면서 가장 많이 들어와 있게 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콘은 자주 들어가진 않지만 Final Cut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효과음이나 음악이 있습니다. Sound Effect를 선택하여 조금 기다리면 Final Cut에서 제공하는 기본 효과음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콘은 자막이나 도형, 단색 등 구성 요소들이 들어있는 공간입니다. 이것도 역시 Final Cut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것들이 있는 공간이고, 브라우저 영역에 있는 영상들은 drag and drop으로 타임라인 상에 배치하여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에 배치한 소스들은 이제부터 클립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클립들은 왼쪽에 있는 클립부터 차례대로 재생되게 됩니다. 타임라인 상에 배치한 영상들은 스페이스바를 눌러 preview 모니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에는 세로선이 있게 되는데요. 이 세로선을 indicator 혹은 playhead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 playhead로 원하는 부분을 편집하거나 preview 영역에서 볼 수 있게 됩니다. 타임라인 영역은 확대 및 축소가 가능하게 되는데요. 이곳에 보이는 우측에서 세 번째 아이콘을 선택하여 타임라인을 확대하거나 축소 또는 폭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고 보이는 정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타임라인의 가로 크기 확대 축소는 영상을 제작하면서 수시로 변경해야 하는 부분이다 보니 단축키를 외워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축키로는 Command 마이너스 혹은 Command 플러스로 확대 축소를 할 수 있고 Shift Z로 화면에 딱 맞는 타임라인 확대를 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에서 클립의 앞쪽을 자르고 싶은 경우에는 해당 클립의 앞쪽을 선택하여 드래그해서 앞쪽 영상을 잘라줄 수 있습니다. Command Z 단축키로 실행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클립의 뒤쪽에 필요로 하지 않는 부분은 동일하게 뒤쪽에서부터 드래그하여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해 줄 수 있습니다. 영상 중간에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기 위해서는 해당 위치에 있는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여러 가지 tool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Select tool, 그리고 영상을 잘라낼 때 사용하는 Blade tool이 있습니다. Blade tool을 선택하여 클립의 중간에서 원하는 부분에 가위선을 내줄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의 마지막 부분으로 이동하여 다시 한번 가위선을 내주고 이 사이 영역을 선택하기 위하여 마우스를 Select tool로 변경해 줍니다. Select tool로 변경한 마우스로 삭제할 부분을 선택하여 Delete 버튼으로 영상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의 가운데에는 짙은 회색 영역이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 영역을 Primary Storyline 혹은 Main Storylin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상의 가장 메인이 되는 스토리를 해당 짙은 회색 영역 부분에 놓아주게 되고요. Main storyline의 부가적인 설명, 자막, 효과음, 배경음악을 넣기 위해서는 main story 외부에 영상들을 놓아주게 됩니다. Main storyline은 가장 앞쪽부터 채워지게 되고요. 내가 중간에 원하는 영상을 놓고 싶어도 가장 앞쪽으로 클립이 붙게 됩니다.
이를 magnetic timeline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magnetic timeline은 Final Cut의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기존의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쓰신 분들은 조금 어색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 이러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쉬운 예로 문서 작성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의 내용을 삭제할 경우 뒤쪽에 위치한 글자들이 앞쪽으로 붙는 것처럼 클립도 동일하게 중간에 있는 클립을 삭제할 경우 앞쪽으로 붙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main storyline을 생성을 하게 되고요. 해당 영상에 자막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영역에서 세 번째 아이콘을 선택하여 원하는 자막을 추가하여 줄 수 있습니다. 이 자막이 어떤 자막인지 확인하기 위하여 마우스를 가져가서 움직이는 것으로 해당 자막이 어떠한 자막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blur라는 자막을 넣도록 하겠는데요. 브라우저에 있는 모든 소스들은 선택하고 drag and drop으로 timeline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자막을 main storyline이 아닌 main storyline 상단에 위치시켜 주었는데요. Main storyline보다 상단에 위치하면 위치할수록 preview 모니터에서는 상단에 보이게 됩니다. 만일 이 blur라는 자막이 main storyline보다 하단에 위치하게 되면은 main storyline에 있는 영상이 가장 위쪽에 보이기 때문에 자막이 보이지 않게 되겠죠. Main storyline 상단 혹은 하단에 또 다른 클립을 위치시켰을 경우 보이는 것처럼 작은 점이 하나 찍히게 됩니다. 이 점을 우리는 storyline 연결점이라고 이야기하게 되고요. 이 연결점을 통해서 main storyline에 있는 클립과 위에 있는 자막 혹은 다른 클립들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연결되어 있는 주체가 되는 main storyline의 클립을 선택하여 다른 곳으로 위치시킬 경우에 연결되어 있는 클립이 함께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막 클립을 선택하여 main storyline에 위치시켜주면 보이는 것처럼 자막 클립만 나오게 됩니다. timeline에 가지고 온 영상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timeline에 가지고 온 클립을 선택하게 되면 우측 상단에 Inspector 영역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영상 클립의 경우 선택되는 클립에 따라서 Inspector 영역의 좌측 상단에 어떠한 설정을 변경하여 줄 수 있는지 나오게 되는데요. 소리가 없는 영상의 경우 보이는 것처럼 세 개의 Inspector 영역이 나오게 됩니다.
소리가 있는 영상의 경우에는 상단에 보이는 것처럼 Audio Inspector 영역이 활성화되게 되고요. Audio Inspector 영역에 들어가서 볼륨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볼륨을 조절하는 방법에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게 되는데요. 볼륨 조절할 클립을 선택하여 하단에서 데시벨을 직접 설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Video Inspector는 해당 영상의 opacity, 즉 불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포지션을 조절하거나 회전값을 주거나 스케일, 자르기, 기울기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내용은 동일하게 Command Z로 실행 취소해 줄 수 있고요. 너무 많은 작업을 행했을 경우에는 Distort나 Crop처럼 진하게 보이는 영역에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 리셋시킬 수 있습니다. 각 Inspector 영역에 아이콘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해당 아이콘을 선택하게 되면 preview 상에서 직관적으로 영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조절이 완료되면 해당 아이콘을 다시 한번 눌러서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Crop도 동일하게 해당 아이콘을 선택하여 원하는 만큼을 잘라줄 수 있습니다. 조절이 완료되었을 때는 Inspector 영역에서 아이콘을 다시 선택해서 적용시킬 수도 있지만 preview 모니터 상단에 Done 버튼을 누르거나 좌측 하단에 있는 동일하게 생긴 아이콘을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lor Inspector입니다. Color Inspector에서는 Exposure, 명도를 조절하거나 Saturation, 채도를 조절하거나 컬러에서 원하는 색을 추가하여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색 보정이라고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색 보정을 원하는 대로 진행하게 되고 적용한 색 보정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에는 컬러보드 우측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리셋시킬 수 있습니다. 두 가지 Inspector 외에도 자막을 선택하게 되면 자막이 생성되거나 사라질 때의 설정을 바꿔줄 수가 있고요. 자막의 내용이나 사이즈, 폰트를 변경할 수 있고 하단에 내려서 원하는 색상을 변경하여 줄 수도 있습니다. 아웃라인으로 외곽선을 추가하거나 Drop Shadow 버튼으로 그림자를 줄 수도 있습니다. 타임라인에 위치한 클립들에는 다양한 effect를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Effect를 적용하는 방법은 가장 우측에 위치한 두 개의 아이콘을 활용하게 됩니다. 두 개의 아이콘 중 좌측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여 비디오 effect 혹은 오디오 effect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게 되는 비디오 effect의 blur 효과를 적용하겠습니다. 마우스를 각종 효과 위에 올려두는 것으로 어떠한 효과인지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편집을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Gaussian blur 효과를 적용하겠습니다. Gaussian blur 효과를 선택하여 드래그해서 원하는 클립에 놓아주는 것으로 effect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Effect의 설정은 비디오 effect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Amount를 줄이거나 늘리거나 다양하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영상을 편집하게 되다 보면 클립의 속도를 빠르게 하고 싶은 경우가 있게 되는데요. 클립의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은 속도 조절할 클립을 선택하고 preview 모니터에서 하단에 위치한 세 번째 아이콘을 선택하여 주면 여러가지 설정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Slow 혹은 Fast로 영상을 원하는 속도대로 조절할 수 있게 되고요. 또는 Custom으로 수치값을 입력하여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타임라인의 가장 끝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보겠습니다. 해당 아이콘은 영상과 영상의 사이에 자연스러운 전환 효과를 줄 때 사용하게 되는 transition 영역입니다. Transition은 역시 동일하게 마우스를 올리는 것으로 어떠한 transition 효과인지 확인할 수 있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Cross Dissolve를 드래그하여 원하는 부분에 놓아서 적용시켜 줄 수 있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어떠한 경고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Create Transition을 선택하여 보이는 것처럼 transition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transition 효과는 단일 클립의 앞쪽 혹은 뒤쪽에만 적용해 줄 수도 있습니다. 적용하게 되면 단색에서부터 영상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영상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출력할 때는 해당 위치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여 출력할 수 있습니다.
Export File을 선택하여 영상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port File 설정은 우리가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설정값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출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Info 공간에서 출력되는 영상을 미리 볼 수 있고, 세팅 탭에서는 해당 영상에 비디오만 출력할 것인지 혹은 오디오만 출력할 것인지 등의 설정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비디오 코덱은 에이치 닷 이백육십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서 출력될 영상의 확장자명과 예상 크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Next를 눌러 출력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될 영상의 위치와 제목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Save를 눌러 영상을 저장합니다. 우리가 출력이나 렌더링을 걸었을 경우에 Final Cut의 Background Task에서 Final Cut Pro가 어떠한 작업 과정을 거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Background Task는 해당 아이콘을 눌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렌더링할 때는 해당 영역에서 렌더링 처리 정도를 확인할 수 있고, 영상을 출력 중에는 Sharing 공간에서 영상 출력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이널컷 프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얻거나 영상 제작하는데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오픈 채팅에 접속하여 언제든 편하게 물어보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